그리고 발키리 벌써 오지게 하네.
펄 수도 있어요.
저 spawn kill 하는 거 같... 아닌가?
Insertion in ten seconds.
Spawn kill 할 거예요.
Insertion in five seconds.
저 하네요, spawn kill.
흰개 또 내려왔다, 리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노스 쪽 조심, 노스 쪽.
제거 cam 봐요.
여기 여기 올라와 있어요 지금. 못 움직여요 지금. 아, 움직이네.
어, 리전. 위치를 가고 있네.
닭 여기 red ping. 닭 잡을 수 있을까요, 벅? 아, 벅이 아니다. 아, 벅 가자. 라인 켜줄게, 라인 켜줄게. 여기 red ping. Red ping 지금 숨어있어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Nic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일 번 cam 보고 가세요.
음, 오케이. 지금 서재 입구 닭이 째고 있고요. 중앙식당 닭.
쟤들 삼 층이죠?
네.
디퓨저 떨어뜨려 가지고. 닭 어디인지 좀 확인해 줄래요?
지금 잠깐만 봐드릴게요. 기둥식당에서 다리 뛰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확인, 확인.
팀장님 바로 왼쪽, 왼쪽, 왼쪽. Nice.
Nice.
이 층 내가 cam, 삼 층 cam 보고 있어요, 제가.
얘네 시가 막아놨다.
기차방인지 기차방 위인지 모르겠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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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라이언 돼요?
킬게요. 어.
얘가 벌써 뺐다. 에이디에스 하나 짤.
이거 이거 응접 목욕탕 밀집 아니 이름 뭐야?
울프님이요?
의무실 의무실 밀어도 돼요. 까놨어 이거. 이전 더 뚫게.
Nice.
이 층
플래시
우리 병-
예거 예거 또 그거 설대디.
리전 능력 킬게요.
얘네 에코 있나봐요.
에코 있어요, 에코.
네, 나 에코로.
에코 드론 어디 있을까? 아, 찾았다 찾았다. 에코 드론 하나 깰게요.
라이언님 뒤에.
오.
저 멀리 계시고 있어.
플래시 여기.
플래시랑 미라까지, 미라까지.
아, 미라 안 죽어.
아, 헤드가 안 떠?
미라 빠졌어요.
뭐야, 에코 돌았어. 누군데? 아니다, 저 리전이다. 아, 저 위치를
나 드론이 없어요.
리전 조심. 리전 로밍이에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아, 어디서 나오는 거야?
라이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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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거기 말고 원개 쪽 원개 쪽. 지금 또 자리 옮긴 것 같아. 옮긴 것 같아. 옮긴 것 같아. 디퓨저 먹고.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Nice. 디퓨저 회수해주자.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니 리전 얘는
사이트 사이트 안에 있어요. A 쪽에 에코.
아, 아, 이거 뭐야.
에코다 에코.
애쉬 애쉬가 잡아야 되는데 이건.
네.
우리 planting.
나 많이
지금 식당 쪽 식당 쪽 식당 쪽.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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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이거 할게요.
위에 있을 것 같.
뭐야 뭐야 이 층에 있어. 이거 서재. 계단인데 계단? 로비 계단? Nice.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닌가?
아니 아니 smoke였어.
나 droning, 나 droning.
나 trapdoor 열어요.
예.
아, 이거 혹시 때문에 못 쳤다.
파란 방 좀 봐주실래요?
네.
파란 방 없나?
미라 trapdoor 안에.
걸었어요, 파란.
미라 잡은 것 같아요. 아니네. 아.
미라, 미라, 앞쪽 거울 앞쪽 거울.
커넥터 미라골 뒤 빨핑.
미라 거울.
쪽방 쪽방에 한 명.
내가, 내가 droning 할게.
Nice.
계속 위에 있다. 어어, 둘 다, 둘 다 이쪽, 와인 쪽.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미라 짤 미라 짤.
Nice.
하나 와인방.
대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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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four eliminated.
뭐 나.
일 층 로비 두 명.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로비부터 밀고 가야겠다. 어우 씨. 아이큐인데? 그럼 아이큐 방금 권총을 막 쏘던 이유가 십오 부수는 거였어?
Blue 하나 있었는데.
창고에 알리바이 레드핑 뺐어요 로비 쪽으로.
알리바이 컷.
Nice입니다.
비질이 어디 갔을까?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나라면 어디 있을까?
이 층에 한 명 있어요.
어, 여기 비질이에요. 어, 조심해요. 지금 파이핑 티켓 지금 나온다. 복도, 복도, 복도. 뛰고 있어요 지금 여기. 파이핑 계속. 드론 지금 정신 팔렸어요. 빠졌어요. 반대로 빠졌어. Nice.
뭐야, 잡은 격?
뭐 blue에 하나 더 있어요? 펄스인가? 아, 펄스 펄스 blue. 아, 얘가 먼저 걸렸네.
프로스트 있다. Trap
아이고, 무기고 프로스트 됐네. 둘 다 무기고. 예배당.
프로스트.
펄스 개피해요 이거.
One op four remaining.
Nice. 프로스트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Oh shit. 유비니까.
이제 들려요?
네, 들려요.
아,
지금
사이트가
쟤네 쟤네 그거예요. 침실이에요, 침실.
어, 미라 있어요, 미라.
블리츠 누구 쫓으면 말해요. 켜줄라니까. 그 그쪽에 있을 수도 있어. 나 아직 확인 안 했어. 기다려봐.
The bomb has been located.
사우스 쪽 방을 확인 안 했으니까 조심. 여기 한 명 숨어있다. 에코 에코.
이거 엘라 때문에 외벽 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박물관에 엘라.
그거 거기도 있어요. 이전도 있어. 그거 말상에 말상 들어가서.
이제 찍힌다. 화장실 화장실에 리전이 형.
화장실 안에 있어요. 머더홀 뚫고 보고 있어요. 리전이랑 같이 있는 화장실.
그 끝에 밴딧 밴딧 튀어나왔어요.
저 밴딧 밴딧
화장실에 리전 그대로.
어, 잡았어 내가?
Op four eliminated.
내가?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어우, 레지나님 빡때리.
어, nice.
와, 클립이다.
아, 나 아까 치지.
저는 방송인이 아니고요, uploader, creator입니다.
유하. 아, 늦었다.
안 늦은 거 아니야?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둘 다?
창 두 개 다 열어놨어요.
아, 이거 그럼 피할까? 에코 에코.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아, 특유의 ping이네요.
아, 저게 E 이원디 마크네.
네.
이원디 마크. 근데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밑에 피칠십.
와, nice.
아, 이제 바뀌었구나 아예.
아, 뭔데 이런 씨. 미쳤다.
흰개.
아, ping 봐 씨.
이거 삼 층까지 도망갔거든요. 흰개. 핸드폰 본다.
Bomb has been located.
알겠죠.
흰개 발키리. 발키리 컷.
Nice, 얘고 참. 아,
레스타 원 레스타.
Op four last stop standing.
Last. 플러스 플랜트.
못 들어가. 지금 계단에 있어 지금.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너무 멋있어요.